대표님, 오늘은 무슨 일 때문에 저희 이렇게 모이게 하신 거죠?
제가 모이게 한 건 아니고 또 강의를 준비하셨다 그래가지고.
아, 혹시 또 1타 강사 김은희 선생님 아니십니까?
네. 네. 저희 자기소개 한번씩 하고 시작을 할까요?
아, 네. 저는 학생 역을 맡은 이윤신입니다.
네, 저는 오늘 목욕의 역사에 대해서 설명할 김은희입니다.
저는 청중 역할을 맡은 MSG의 MSG 강민수입니다.
오, 보통 청중은 다수긴 한데 혼자서 청중 역할 가능하신 거죠?
아, 그래요? 아, 그럼요.
일당백.
오늘의 강의 주제 뭘까요?
오늘은 이제 목욕의 역사에 대해서 다뤄보려고 합니다.
목욕의 역사.
목욕의 역사. 제 목욕은 어떻게 발전을 해왔는지 뭐 그런 얘기를 해주시는 건가요?
네, 그쵸. 지금과 또 다른 모습을 볼 수 있고, 정말.
지금하고 똑같으면 좀 이상한 거 아니에요? 지금 완전.
아, 그쵸. 지금이랑은 완전히 다른 모습인데, 오히려 더 개방적인 모습을 보이기도 하기도 해가지고.
목욕을 하는 데 있어서 개방적이라는 게 정확하게 어떤 의미인 건지 갑자기 궁금해지네요.
네.
좋습니다. 그러면 차근차근 처음부터 한번 시작을 해볼까요?
네.
네.
네, 그러면은 목욕의 역사에 대해서 다뤄볼 건데 크게 변화가 온 시기가 한 번 있어요. 조선과 고려의 모습 그리고 고려 이전의 모습이 굉장히 다른데 조선 이전의 목욕 문화는 굉장히 개방적이었습니다. 뭐 약간 서양의 누드비치와 같은 그런 모습이 나타나기도 하고.
누드비치면은 제가 알고 있는 그 이미지에 그런 게 맞는 건지 혹시 그냥 남자 여자 둘 다 모두 다 이제 옷을 벗고 있는 상태에서
어, 네.
함께 목욕탕에
함께 이제 즐기는 뭐 그런 거가 맞는 건지.
음. 네, 그래서 이때 고려시대 때 이제 송나라의 문신이 남긴 기록을 보면은 이제 개성의 큰 내에서 남녀가 한데 어울려 목욕을 했다라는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여기서 말한 한데 어울렸다는 게 남탕 여탕이 따로 구분돼 있지 않다는 말씀이신 건가요?
아, 그쵸. 개성이 큰데 애초에 뭐 가림막이 있을 리도 없고요.
어.
네. 그래서 한데 어울려서 목욕을 했다. 그만큼 약간 목욕 문화가 발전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 목욕 문화는 이제 불교가 전래가 되면서 굉장히 발전을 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래서 불교는 언제 전래됐죠? 다들.
삼국시대 때 전래가 되죠.
네, 그쵸.
네.
삼국시대 때 전래가 되면서 이 삼국시대부터 굉장히 목욕 문화가 성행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 목욕의 의미가 이제 몸도 씻고 말도 씻고 마음도 씻는 그런 세 가지의 모든 것을 해낼 수 있는 행위의 하나로서 목욕이 굉장히 발달을 하게 되고 이제 고려시대에 이르러서는 고려는 아예 불교의 국가라고 말할 수 있을 정도로 불교가 많이 발전을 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고려는 굉장히 개방적인 목욕 문화가 발전을 했다.
굉장히 종교적인 약간 의식 같은 거였네요. 말도 씻고 마음도 씻는다는 그런 의미가.
네, 그렇죠.
아.
종교적인 모습도 굉장히 포함된 모습을 보이죠.
제가 왜 2022년 사람인 건지 좀 아쉬울 따름이네요.
2023년이에요.
3년이에요 지금.
벌써 23년인가요?
아,
여러분 Happy New Year. <laughs> 저희 MS 스튜디오와 함께하는 2023년.
2023년이 되시길 예, 바라고요.
2023년. <laughs>
나는 옛날부터 그런 생각을 하긴 했어요. 저는 옛날이 잘 어울려요. 조금 더 머리보다는 이제 몸을 쓸 수 있는 시대.
자유로운.
몸을 쓴다는 말이 약간 좀 <laughs>
무신 정권이 되고 싶은 <laughs> 그거와 함께?
아니 뭐 목욕 문화가 발전했다고 하니까 깨끗하게 살 수도 있고 뭐 고려 정도 나쁘지 않겠다.
그렇죠. 뭐 이제 서로 때도 좀 밀어주고 이제 뭐
그러니까
접촉을 하겠다는 소리인가?
그죠.
<laughs> 근데 이렇게 개방적이었던 목욕 문화가 이제 조선시대가 와서는 굉장히 소규모적이고 개인적인 그런 문화로 변모합니다.
어.
이때부터 그놈의 그 유교 꼰대 문화 그거 하나 때문에 좋은 것도 다 날라가고.
그렇죠. 예.
참.
그래서 조선은 유교 국가였기 때문에 고려와 다르게 그래서 이 유교에서는 사실 쾌락, 알몸 노출 굉장히 불온한 것으로 봤기 때문에 물론 서민들은 냇가에서 여전히 씻었지만 이 사대부 같은 경우는 이제 집 안에 이제 정방이라는 목욕하는 공간을 만들어 놓고 옷을 입고 부분욕을 즐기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옷을 벗거나 이러지도 않고 입은 상태에서 목욕을 했다라는 기록도 남아 있고요.
그게 그래서 드라마 보면은 그 왕족이나 귀족들이 항상 청 같은 거 하나는 입고 꼭 목욕을 하고 그런 거랑 좀 연관이 있는 걸까요?
그런 표현이 그걸 고증을 한 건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그런 부분은 어쨌든 반영이 된 부분이라고 볼 수 있겠죠. 조선시대는 이제 굉장히 좀 소극적인 그런 목욕 문화가 발전을 했다. 그래서 사실 이 개화기에 들어서서 외국 사람들이 들어오잖아요. 강화도 조약으로 이제 개항이 되기 시작하면서 좀 선교사라든가 여러 외국 사람들이 들어오기 시작하는데 그들이 남긴 기록을 보면 아, 굉장히 더럽다라고 나타나 있습니다.
우리나라 그렇게까지 더러웠다는 말씀이신 거죠?
네, 그쵸. 거리에는 막 똥오줌이 가득하고 사람들의 몸에서 나는 체취가 굉장히 고약하다라는 기록들이 굉장히 많이 남아있고, 뭐 머리를 안 감아서 상투를 풀었더니 뭐 비듬이 쏟아져 내렸다라는 기록 또한 남겨져 있습니다.
음. 음. 이게 전 개인적으로 다 조선부터 목욕이라는 걸 약간 좀 금기시하고 그런 것 때문에 좀 영향이 있지 않았나, 이 위생 청결적인 부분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조선 이전에 혼욕을 좀 중시했을 때는 모두가 다 같이 씻는 문화를 즐기다 보니까 사람들이 깨끗해질 수밖에 없는데, 뭔가 유교 문화 때문에 우리나라가 좀 위생적으로 좀 떨어진 게 없지 않나.
이제 서양 사람들이 남긴 기록이기 때문에 100% 신뢰를 하긴 좀 힘들고 이게 이 부분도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
음,
우리가 외국에 나가면은 다 외국 나가본 적 있잖아요.
음. 그쵸,
외국 나가면 외국의 그 냄새가 있잖아요. 그 향토의 향이 있단 말이에요. 어쩔 수 없이.
그쵸, 그쵸.
외국인들이 우리나라 오면 뭐 마늘향이라든지 김치향이라든지 그런 게 날 수밖에 없고 우리도 나가면 뭐 서양에 나가면 치즈향이라든지 그런 게 날 거고 동남아나 그런 뭐 중국 같은 데 나가면은 향신료향의 향이 심하게 나듯이 우리의 향이 났을 텐데 그게 얘네 입장에서는 좀 불쾌한 냄새일 수 있죠.
음.
흔히 맡는 냄새는 아니니까. 물론 뭐 비듬 떨어졌고 했다라고 하는 거는 뭐 역사적 근거가 있을 수도 있으나 100%의 뭐 냄새라든지 막 거리의 모든 더러움이 신뢰할 부분도 있겠지만 100% 신뢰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다.
음.
객관적인 자료는 아닐 수 있다.
음.
예.
오리엔탈리즘이 포함될 수밖에 없는 시각이어서 근데 또 씻을 수 있는 도구의 부재도 있습니다. 그래서 비누가 사실
음.
어.
들어오기 전이다 보니까 녹두로 몸을 씻는 그런 모습도 보이니까 그러니까 조선인들 입장에서는 최선을 다한 걸 수 있어요.
음. 아, 그 녹두가 그거 아닌가요? 그 뭐냐 먹는 거?
예, 그쵸, 그죠. 네.
아, 그거 가지고 몸을 씻었다고요?
네, 왜냐면 비누 같은 지금의 같은 세면도구가 들어오기 전이니까 뭐.
음.
근데 또 이 목욕 문화가 이 조선 때는 좀 소극적이었지만 세상이 변하면서 대중목욕탕이라는 게 등장을 한단 말이에요. 이제 20세기 초에 대중목욕탕이 등장을 하는데 이때 목욕은 굉장히 좀 긍정적인 인식 변화를 야기합니다. 어떤 좀 변화를 야기를 하냐면 일단 이 대중목욕탕이면 사람들이 모두 다 벗고 들어갈 수밖에 없죠.
그쵸.
<laughs> 그렇게 크게 <laughs> 여기는 이제 나눠서
여긴 혼탕 아니야, 자기야.
아,
들어가고요.
어,
네네네.
당연하게. <laughs>
아니 그 온고지신 그 옛 것 중에 이제 좋은 건 좀 저희가 좀 배우고 좀 취하고 좀 그래야 되는데 아, 그런 점들이 좀 아쉬운 부분이 있네요. 어쨌든 간에 계속 해주시죠.
네, 아무튼 대중목욕탕이 발달을 하면서 이제 신분을 막론하고 모든 사람들이 옷을 벗는 상황이 오는 거잖아요.
그쵸.
그러면은 이제 노비도 옷을 벗고 양반도 옷을 벗는 상황이 도래를 하겠죠. 근데 여기서 저희가 생각을 해볼 때 양반의 몸의 상태가 어떨 것 같나요? 겉모습 외관으로 봤을 때.
왜 날 봐?
아, 그러니까 형이 치라고 이거.
내가 치라고?
어.
아니,
<laughs> 씨.
일단 양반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운동 같은 걸 하지도 않았을 거고, 네, 뭐 배불리 먹었을 테니 살도 찌고 햇빛 좀 덜 받으니까 하얗고, 저희처럼 조명 쐴 일도 없으니까 하얗겠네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운동 열심히 하는 그 노비의 모습은 어떨까?
아, 그쵸. 저는 노비가 아니지만 저를 기준으로 얘기해 봤을 때는 식스팩은 기본이고 광배근, 대흉근, 어깨 근육 그 정도가 좀 그 당시 노비들이 좀 있지 않았을까.
네. 네. 네.
왜냐면 하도 육체 노동을 하루 종일 하다 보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럴 수 있죠.
음.
그리고 그러니까 육체 노동을 해서 굉장히 단련된 노비의 몸과 완전 희고 뚱뚱한 그런 양반의 몸이 이제 여과 없이 보여지는 거잖아요, 서로에게. 그리고 이제 자본주의 사회에서 가장 중요한 건 노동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 노동에 필요한 몸을 가지고 있는 게 좀 굉장히 중요하고 굉장히 유리한 조건이었단 말이에요. 그러면 옛날에는 이 노비의 일이 굉장히 천대시 받고 그런 모든 모습들이 부정적으로 평가가 됐다면 이제 자본주의 사회에 와서는 오히려 이 노비의 몸이 굉장히 긍정적으로 평가되는 모습을 볼 수 있는 거죠.
음. 음.
그리고 이제 서로가 서로의 모습을 보니까 이 노비가 생각하는 거죠. 이 양반을 몸을 봤을 때, 어? 이 몸은 노동에 적합한 몸이 아니다.
어.
내 몸이 더 적합하다. 그러면은 이런 사회에서는 내가 좀 더 높은 지위에 있을 수 있는 거지 않을까? 라는 생각까지 할 수 있겠죠.
음. 음.
그러니까 어쨌든 이 양반을 복종의 눈빛으로 보는 그런 모습들이 좀 사라졌다? 그래서 이제 이 신분 질서가 해체가 되는 결과를 낳았다라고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신분 같은 경우에는 시대의 상황에 맞춰서 형성되는 경향성이 있거든요.
네. 음.
아무래도 인류사를 들여다봤을 때 최초의 인류가 부족 사회를 만들고 그 사회에서도 지위가 생기는 과정에서 크게 두 가지 정도의 지위 형성 요소를 꼽아요. 첫 번째는 피지컬. 왜냐면 이제 싸움을 했을 거니까 가장 강력한 사람이 이제 많은 권력을 얻는다라는 피지컬이 있고, 두 번째는 자본의 축적이라는 과정이 사실 우리가 자본주의가 도래하면서 시작됐다고 생각을 하지만 그렇진 않거든요.
어. 음.
언제 이 축적이 시작되냐면 잉여 자원이 생기면서부터 이 축적이 시작된단 말이죠. 예를 들면 이제 농사를 짓기 시작하면서 내년에 먹을 것까지 비축을 할 수 있는 상황이 생겨요. 그럼 자, 비축하는 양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본인이 가지고 있는 권력이 커지는 거죠. 왜? 본인이 갖고 있는 자원이 양이 많아지니까.
음.
근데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 이제 지금 목욕탕에서 양반과 노비가 조우하면서 생기는 이 계층 간의 그 새로운 충돌도 어떻게 보면 과거에는 이제 그런 자원이나 피지컬로 봤을 때 형성된 신분 체계가 조선까지 오면서 바뀌어 갔었는데 다시 뒤집히는 현상이 발생을 하는 거죠. 옛날에는 전쟁과 사냥을 위해서 피지컬이 이제 압도적인 신분 지위를 얻는 데 도움이 됐다면 이 현대 사회로 넘어왔을 때는 노비가 자기가 봤을 때 더 많은 육체 노동을 통해서 더 많은 자본 축적이 가능한, 그러니까 뭐 공장에서 일을 한다든지 뭐 그런 다양한 노동에 있어서 본인의 유리함을 느끼고 거기서 또 새로운 신분 질서를 형성할 수 있는 뭐 방법을 알게 되었다.
음.
네.
나름대로 정리를 잘 해주셨어요.
네.
아, 네네.
노비의 입장에서는 이 목욕탕의 등장이 기회가 될 수도 있겠죠? 어쩌면은 좀 더 자신의 그런 신분에 대해서 더 이상 나는 복종을 할 필요 없는 존재다라는 걸 인식하게 되는 그런 계기가 되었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쵸. 뭔가 그런 신비로움의 사라짐도 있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전에는 대중목욕탕 이전에는 양반과 노비가 따로 목욕을 하다 보니까 아, 좀 다른 사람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었을 텐데 이제 다 같이 목욕을 하다 보면은 아, 저 사람도 나랑 똑같은 사람이구나라는 생각도 하면서 그런 심리적인 요인도 있지 않았을까.
그냥 딱 봤을 때는 그거에 대한 동경이 있었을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초반에는. 어씨 양반이면 저래야 되는구나 하면서 이제 막 살도 좀 찌우고 이제 햇빛도 좀 덜 보려고 하고 했을 것
음,
네, 실제로 이런 모습이 나타나기도 했습니다.
같아요.
초반에는.
음,
네.
음,
나중에서는 이렇게 좀 변화가 있었지만 초반에는 오히려 양반을 따라하려는 모습들도 나타나기도 했어요.
이 유행이라는 게 있잖아.
그죠,
아, 별로 안 이뻐 보이는데 막 이쁘다고.
그렇죠.
그죠.
어,
좋은 건 해보고 싶고.
그죠. 아, 저는 오늘 그 혼욕의 역사에 대해서 잠깐 좀 들어봤는데,
소감.
혼욕 맞나요? 목욕 아니고 혼욕인가요?
아, 죄송해요. 제가 머릿속에 지금 혼욕이라는 단어밖에 지금 남은 게 없어가지고, 어쨌든 목욕의 역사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 사실, 아, 혼욕이란 게 생각보다 서로의 화합을 위해서 좋은 거구나라는 좀 생각을 하게 됐어요.
<laughs> 네.
그래서 제가 만약에 나중에 좀 성공을 하게 된다면 혼욕의 제도를 좀 도입해 보는 게 어떨까라는 좀 그런 야망을 좀 품게 됐습니다.
너 생존 가능하냐? <laughs> 올라가도 돼요?
민수 씨는 어떤 점을 느끼셨나요?
저는 뭐 혼욕의 제도를 부활시키고 싶은 생각은 없고요.
아, 갑자기 여기까지 오셔서 발 빼시는 거예요?
저는 그냥 차라리 제가 돌아가겠습니다.
아, 타임머신 타고?
<laughs> 네.
아, 타임머신 발명하기 더 빠르다. 어, 어.
내가 돌아가면 돌아갔지. 저는 사회적 매장은 원치 않기 때문에. <laughs>
아니, 뭐 굳이 매장까지 당할 일 있나요? 그냥 뭐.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원할 수도 있는데 어쨌든 간에.
두 분 다 하고 싶다는 의미 아니에요, 그러면?
아예 무슨 말씀이세요, 저.
그 은희 선생님 오시기 전에 저희 둘이서 그런 얘기 엄청 했어요. 지금 완전 발 빼는 거예요. 완전 뭐, 아, 나도 혼욕 하고 싶.
이게 누드비치가 중점이 아니었던 것 같은데 <laughs> 이 역사 중에서 굉장히 물론 개방적인 역사가 있었다는 건 또 굉장히 신기하고 또 배울 점이 있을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좀 여러 가지 생각을 하게 되는 <laughs> 시간이었습니다.
좋습니다. 와.
Holy moly, he got one.